채널 아케치. 4월 15일 동래가 함락되고 4월 18일 일본의 제2군, 3군, 4군이 부산에 도착합니다. 1군은 부산을 시작으로 밀양, 대구, 인동을 지나 상주, 충주로 향하고 2군은 부산을 출발해서 경주, 영천을 지나 충주로 향합니다. 3군, 4군은 배로 김해 인근으로 이동해서 김해성을 함락시킵니다. 이때 왜군이 죽령, 조령, 추풍령 세 길로 한양에 진격했다고 하는 영상이나 책이 있는데 1군과 2군이 조령을 통과했고 나머지 군단들은 추풍령을 통과해서 서울로 진격했습니다. 죽령에는 한양에서 내려온 조방장 유극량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충주가 함락되자 유극량은 개별적으로 후퇴해서 나중에 임진강 방어전에 참전하게 되니까 키요마사의 죽령 통과 이야기는 잘못된 겁니다. 이때 김해부사는 서예원으로 2차 진주성 전투의 진주목사로 유명한 인물이지만 왜군이 성밖 보리를 베어 해자를 메우고 순식간에 성벽을 넘어오니 성을 버리고 도망칩니다. 서예원은 그 전에도 과오가 있었고 2차 진주성 전투에도 목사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여 평이 안 좋은데 특히 실록의 사관부터가 비판적입니다. 왜군이 조선 팔도를 청국, 적국, 황국같이 색깔을 칠해 구분하고 각 군단마다 점령지를 나눠서 진격했다는 이야기가 방송에도 자주 나옵니다. 경상도가 백국, 전라도가 적국, 충청도 경기도가 청국, 강원도 평안도가 황국, 황해도가 녹국, 함경도가 흑국 이렇습니다만 저번 조선석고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왜군은 색깔로 된 이름 말고도 자기들 말에 맞춰서 경상도를 캥우상우도, 전라도를 센라도 혹은 젤라도, 충청도를 칭우센도, 평안도를 헤이안도 이런 표현도 많이 썼습니다. 왜군이 자기네식으로 조선의 석고를 파악한 고려국 8주 석고 문서를 예로 보면 케쿠샤쿠도, 추샤쿠도 등으로 발음이 상당히 낯선데 일본어에서 히라가나 카타카나의 청음을 탁음으로 바꿔주기 위해선 땡땡이를 붙여줘야 합니다만 그 탁음 표기를 철저히 하게 된 것은 근현대에 들어서이고 그 전에는 알아서 파악해야 했습니다. 꽃의 케이지라는 만화로 유명한 마에다 케이지의 일화를 보면 임진왜란이 끝나고 일본을 양분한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마에다 케이지는 우에스기 가문에 있었습니다.
그때 등에 꼽는 깃발에 이런 글자를 써붙였는데 우에스기 가신들은 신참자 주제에 가뜩이나 그 이름도 드높은 우에스기 가문에서 대단한 무예자임을 자처한다며 화를 냈으나 케이지의 답이 걸작이었습니다. 당신들이 글자를 잘못 이해했군. 난 변덕쟁이에다 가난해서 언제나 불편하단 말씀이야. 이건 대단히 불편한 사람이란 뜻이요. 라고 했다는 말장난 개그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일본의 가기구개고 발음은 우리말과 달리 매우 비음이 강합니다. 그래서 심한 경우 응아, 응이, 응우, 응에, 응오로 들리는데 이 경우 글자 그대로 케쿠샤쿠도가 아니라 갱우샹우도로 경상도를 표현한 것이죠. 생소한 것 같아도 네이티브 스피커의 갱샹도랑 비교하면 제법 비슷하게 들립니다. 당황스럽지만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일본 문헌에서 조선의 지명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문서의 경우 지금의 카나 표기와는 별개로 경상도는 갱우샹우도, 전라도는 세라우도 혹은 제라우도, 충청도는 추웅샹우도, 강원도는 카안도, 경기도는 캥구이도, 황해도는 하카이도, 함경도는 에안도, 평안도는 희안도 정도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함경도는 발음이 별로 비슷하지 않는데 이것은 당시로부터 80여 년 전의 함경도 이름이던 영안도에서 변형되어 그런 겁니다. 영안도라는 한자를 현대 일본어로 읽어도 에안도가 됩니다. 굳이 1509년에 바뀐 옛날 이름으로 파악했다는 것은 왜군이 옛날 정보에 따른 어떤 매뉴얼을 가지고 있었던 것 아닌가 싶은 상상도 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표기는 통일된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문헌마다 달라서 비슷비슷한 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전라도를 적국이라고 쓰기도 하고 센라도라고 쓴 문헌도 있고 제라우도라고 쓴 문헌도 있고 각도 이외의 다른 조선 지명들도 자기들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일례로 부산은 후산카이, 양산은 야구산, 실제 발음은 양우산 정도 되겠죠. 웅천은 코모카이, 충주는 칭우슈, 개성은 카센호 같은 식이었습니다. 왜군은 이런 식으로 조선을 파악하고 할당해서 작전을 전개합니다. 그런데 히데요시가 각 다이묘에게 서울로 가는 길 사이사이 숙소를 어디서 어디까지 준비하라고 각자 할당해주긴 했지만 일단 조선에 상륙한 각 군단은 서울로 향하는 게 급선무였습니다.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데 왜군은 일단 한양으로 닥치고 돌격한 다음 한양에 모여 회의를 해서 기존에 어느 정도 예정된 담당 지역에 대해 최종적으로 할당을 확정하고 각 군단마다 북진과 남하를 시작했습니다.
강원도를 담당한 모리 요시나리도 한양을 들렸다가 갔고, 전라도를 담당한 코바야카와도 한양은 물론 임진강의 작전까지 참가했다가 내려갔습니다. 왜군이 워낙 빨리 서울에 도달한 데다 조선에 출진한 다이묘 중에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 모리 테루모토가 조선에 건너오자마자 몸이 아파서 서울에 직접 올라가지 못한 채 일부 병력만 올려보내고 경상도의 성산, 상주 언저리에 머물면서 경상도 점령과 보급로 유지로 전환하는 바람에 각 군단이 바로 담당 점령지로 진격한 것처럼 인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후쿠시마 마사노리가 대장으로 충청도를 담당한 5군의 이동 경로가 불명확한 점도 있고요. 경상좌수영을 버리고 도망친 박홍이지만 그가 올린 장계가 조정에 올라간 왜군 내습의 첫 보고가 되는데, 연이어 소식을 접한 조정은 빨리 지방으로 장수를 보내야 했습니다. 그럼 잠시 조선의 지역 방위에 대해 복습해 봅시다. 방송이나 책에서 워낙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이미 아시는 분이 많겠지만 단순하게 말하면 1510년 을묘왜변 이전에는 진관제라고 해서 외적이 나타나면 각 진이나 읍의 규모에 따라 일단 자체 방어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외적의 규모가 커지면 각개격파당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제승방략이라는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제승방략은 각 읍진의 병력을 규모가 큰 한 곳으로 모아 중앙, 그러니까 서울에서 내려온 장수가 그 병력을 지휘하는 체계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심각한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각 진관의 병력을 집결지에 모으는 데 시간이 걸렸고, 그것을 지휘할 장수가 한양에서 내려오는 것도 시간이 걸렸고, 그 사이 적이 쳐들어오면 제대로 된 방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나마 모여있던 병력들이 불안에 떨다가 흩어지는 건 덤이고요. 비슷한 문제는 몇백 년이 지나 현대의 일반 사회에도 고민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전국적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가 물류나 업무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부산 같은 각 지방이 서울, 대전, 대구, 광주로 일일이 각각 업무를 처리해서 보내는 게 맞는지, 아니면 일단 무조건 서울 같은 곳에 모두 모아놓고 거기서 일괄 처리해서 보내는 게 맞는지, 이걸 일처리 문제로 생각하면 회사가 아니라 개인도 마찬가지 고민에 빠지죠. 각각 처리냐, 일괄 처리냐. 물론 순수 물건 배달의 경우 몇몇 주요 거점으로 일단 다 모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점이 되는 옥천 허브는 너무나 유명하죠. 갑자기 러블리즈의 미주가 왜 나오냐고요? 옥천 출신으로는 제일 유명한 사람 아닙니까?
조선의 진관제나 제승방략도 그때 그 사람들의 그런 고민에서 나온 것이니 무조건 비웃을 수는 없습니다. 자, 이때 조정에선 당시 무장으로 이름 높던 이일을 순변사로 삼아 경상도에 내려보냈습니다. 그 직후 조정은 여러 무장들을 감독해야 한다고 체찰사로 류성룡을 임명했습니다. 류성룡은 무장으로 명망 높던 한성판윤, 즉 서울시장인 신립에게 계책을 물었습니다. 신립이 말하길 이일은 외로운 군사를 거느린 데다 후속 병력이 없고 체찰사 류성룡은 전투하는 장수가 아니라서 무장을 보내 이일을 지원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류성룡이 김응남과 선조를 만나 신립을 먼저 보내기로 청하고 선조가 신립을 불러 가겠냐고 물으니 신립도 사양하지 않아서 도순변사로 삼았습니다. 류성룡이 즉시 모집한 장사 8,000명을 신립에게 소속시켜 떠나게 하였다. 장차 떠나려 할 때에 상이 신립을 인견하고 보검을 내리면서 이르기를 이일 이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자는 모두 참아라. 이게 선조 25년 4월 14일자 선조 수정실록입니다. 신립이 이일의 후속 부대이자 상관으로 내려갔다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인데 여기서 조선 측의 복잡한 명칭을 단순하게 정리하고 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조정에는 삼포왜란 이후로 비상사태를 지휘할 비변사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상설기구가 되어 비상이 아닐 때도 국정의 최고기구가 됩니다. 저도 국사 시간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습니다. 현대 내각의 국방부 장관에 해당하는 것은 병조판서입니다. 임진왜란 발발 당시 병조판서는 홍예순이었습니다. 전쟁이 터지자마자 김응남으로 교체했지만요. 각 도에는 관찰사, 즉 감사가 있어서 지역의 최고 책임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도에는 병마절도사와 수군절도사가 있어서 각각 지역 육군과 수군을 지휘했습니다. 병사, 수사라고 줄여서 부르죠. 관찰사가 병사, 수사의 정원을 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겸직이 아닌 별도의 병사, 수사가 있는 곳은 감사 쪽이 상급 지휘관이 됩니다. 병사와 수사 휘하의 지역 부대장이 첨절제사, 줄여서 첨사, 그리고 그보다 작은 지역 부대장이 만호, 수군은 수군 첨절제사, 수군 만호 이렇게 됩니다. 참고로 다대포는 왜란 당시 만호진이기 때문에 다대진의 윤홍신은 첨사가 아니라 만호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러다가 임진왜란이라는 비상사태가 발생합니다. 이때 전국의 군사를 지휘하는 임시직이 도원수. 관직에서 이 도는 그 조직을 통솔하는 사람, 으뜸이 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임진왜란 초기 도원수는 김명원입니다. 삼도수군 통제사까지도 도원수의 지휘를 받습니다. 출진하지 않는다고 원균에게 곤장을 친 도원수가 권율입니다. 다만 김명원도 권율도 문신입니다. 권율은 임진년에 의주목사, 광주목사였죠. 지금의 우리 감각과는 다릅니다. 지방에 비상사태가 발생했으니 중앙에서 장군을 파견해야 하는데 한 개의 도의 군사를 이끄는 것이 순변사로 이 일은 일단 경상도 순변사였습니다. 순변사의 사전적인 설명은 조금 다른데 어쨌든 임진왜란 요때는 이런 감각이었습니다. 그 순변사 위에 여러 지역의 군사를 이끄는 게 도순변사, 신립은 일단 경상, 전라, 충청 3도 도순변사였고 선조의 대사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일의 상관으로 명령하는 입장입니다. 급한 대로 경상도의 병력을 통솔할 순변사를 일단 보냈는데 그 위에다 3도의 병력을 통솔하라고 3도 도순변사를 만들어 보낸 것이죠. 여기서 주의해야 하는 게 도순변사는 임진왜란 때 신립을 임명한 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이일 입장에선 경상도 병력을 통솔하라고 해서 갔는데 며칠 만에 갑자기 자기 위에 상관이 생겨버린 것이죠. 별난이 생겨 장수들이 군사를 이끌고 나가게 되었으니 그들을 감독하고 군무를 총괄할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좌의정 유성룡이 임명된 체찰사, 정일품은 도체찰사, 종일품은 체찰사, 정이품은 도순찰사, 종이품은 순찰사 이렇게 되니까 결국 조정의 재상급에서 군무를 맡아보기 위해 지방에 내려가는 것이고 군무 지원의 성격과 좋게 말하면 문민 통제의 성격, 나쁘게 말하면 문신 우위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의 우리 입장에선 좀 파악하기가 애매합니다만 나중에 조정에서 이순신 장군을 파직시키기 전에 어떤 상황인지 보려고 내려온 윤두수도 체찰사였습니다. 그러니 감독관이라 할만하죠. 그리고 비변사의 우두머리가 영의정으로 도체찰사니까 정부의 최고 군령권자가 도체찰사, 작전지휘의 최고 책임자가 도원수입니다만 임진왜란 때 복수의 도체찰사가 지방으로 임명되면서 혼선도 있었고 폐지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신과 무신의 이런 구성은 당시 감각으로는 문민 통제를 위해서 당연한 것이고 폐지로는 류성룡이 반대해서 그대로 갑니다. 나중에 명나라를 들여다보면 이런 구조는 더욱 극단적입니다. 순변사 밑에는 방어사와 조방장이 있어서 이들이 서울에서 내려오는 경장이었습니다. 앞서 조령을 지킨 유국량은 조방장이었죠. 유국량은 이순신 장군 부임 직전의 전라 좌수사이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이번 설명에서 서울의 중앙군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언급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김성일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개전시 경상우병사로 경상도에 있었던 김성일은 전쟁이 나지 않는다고 한 죄를 물어 선조가 한양으로 압송시키는데 시국이 시국인 만큼 용서하고 힘을 보태야 한다는 유성룡의 주장이 있어서 압송 중에 경상도 초유사의 직함을 받습니다. 초유사는 백성을 다독이며 후방 지원을 하는 역할인데 김성일은 이것을 훌륭히 해냅니다. 임진왜란 관련 서적을 읽다 보면 감사, 병사, 첨사, 만호 이외에 전쟁에 관련된 이런저런 복잡한 관직을 보게 되는데 일단 이렇게 정리됩니다.